예, 안녕하십니까. 석초입니다. 6월 4일 또 아침 방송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저는 단녀야, 멋진 단녀. 그 다음에는 천하에 천하. 정일품. 한쪽 약간 데미지 입었습니다. 색감 완전 죽이네, 죽이네. 자, 정일품이죠. 그 다음에는 3반호. 입변선 3반호입니다. 3반호도 잘 꺼있습니다. 봐보세요. 한이 좀 탈납지만 멋지게 꺼 있죠. 3반호. 산채 서반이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봐보세요. 이거는 뭐 속일 수가 없네. 산채품입니다. 산채품. 생강은 달리 산채품. 천하. 오늘은 밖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다섯 품목만 선보이겠습니다. 1번부터 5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1번부터 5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단녀. 사모니 잘 단녀 뿌리 뭐 건강합니다. 심은 채로 많이 건들면 안 좋으니까 뿌리 잘 내리고 있는데 또 건드려는 뭐 또 지장이 갈까봐 단녀 또 우람합니다. 봐보세요. 1번부터 단녀 우람아 서반성이 많이 비치니 단녀 두 축이 12cm 1.2까지는 가격은 19만원 책정했죠. 19만원. 다음에 난초는 천하에 천하. 단엽 정도 천하입니다. 뿌리 하나 둘이 세 가닥, 작은 뿌리 두 개. 자, 천하입니다. 단엽 정도 천하입니다. 아주 건강하네요. 천하입니다. 5cm 0.7 가격은 98만원 선정했죠. 그래도 단엽 정도입니다. 정일품 한초 14cm 0.8 가격은 12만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도 건강합니다. 봐보세요. 뿌리 건강하지요. 심은 채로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있네. 자, 한 입장이 약간 데미지 있습니다. 고점 감안해요. 또 구매를 하십시오. 다음에는 3반호 입변 3반호입니다. 아, 3반호도 뭐 멋지게 무슨 짝짝짝짝 꺼놨죠. 이거는 뭐 바로 중단 태워봅시오. 좋은 종류입니다. 신화도 뭐 양망 두 개. 뿌리는 저렇고 건강하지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
21cm 나오고 0.9, 가격은 18만원 책정했죠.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 봐보세요. 그 다음은 저는 산채서반예, 산채서반입니다. 신화도 잘 묶고 올라오고, 산채품입니다. 요거는 밑에 생강은 달려있습니다. 요거는 저 밑에 달려있습니다. 서반 무늬가 잘 묶고 올라오지. 봐보세요. 속으로 모초도 서반이 잘 들어있습니다. 서반무늬 아주 이쁘게 잘 올라오고 있네요. 봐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두 촉이 20cm, 0.8, 가격이 5만 5천 책정했지요. 오늘은 다섯 품목만. 종자목 종류 많습니다. 자, 서반단점이라고 보면 됩니까? 뿌리 건강하죠? 요거는 천화입니다. 단점 정도 천화입니다. 천화. 한죽이 색감 죽이고, 천화도, 뿌리 뭐 세가다. 짠뿌리 두 개인가 건 있는 것 같은데. 종자하십시오. 단점 정도입니다. 단점 정도. 다 오갖고, 그래 보이지? 이 서반. 이렇게 해서 또 1번부터 5번까지 난초, 뿌리 설명해 드렸습니다. 천천히 관찰하신 다음에 선택하십시오. 자, 멋진 종자 오늘 많습니다. 잘 보시고. 잠시만요. 이렇게 해서 1번부터 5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오늘 종자 한번 종류 많습니다. 천화 봐보세요. 천화. 단점주도 천화입니다. 멋지지요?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있네. 산채서반이 3반호, 입변석 3반호입니다. 단 정일품 이렇게 해서 1번부터 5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항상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